가시오.
네. 음,
풀이, 풀이 왔나?
그래?
왔어. 가자.
뭐야? 왜 그래?
가자.
뭐야, 탱순 뭐야?
가자, 가자.
오는데? 갈게요.
아니, <laughs> 가자, 가자.
누가 울렸어?
가자.
안 울었어.
해방 십이 일 전.
네, 걸었어요.
와, 나 진짜 찌끄레기였는데. 아, 넘어가요, 넘어가요. 어허이.
네, 끝났어요.
빠용.
오케이. 네. 리텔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태선, 들어와, 들어와.
네. 안 죽어요?
도, 도 나갔지?
아니요, 아니요. 저 안 죽어요. 뱀담 때문에.
오케이. 자, 과연.
음.
야, 리테, 리테 오졌다.
저 가운데 걸었어요. 아니,
조심.
찍혔어?
아, 저항, 저항. 저항, 저항. 이제 걸려요?
아, 던짐? 걸렸다. 노, 노바, 노바.
네.
오호.
어?
썼어요.
여기.
조심!
눈.
안 돼. 속아야겠다.
자. 주면님 루시드 깼어요?
네,
오케이.
예, bind 걸었어요.
이제 힐라만 남으셨군. 반대 반대 반대.
맞아요.
야. 혜선이 넌 어디냐?
저 다음 달 윌이요.
다음 달 윌?
네,
들 빨로 다들.
예? 원래 남의 건 빨라 보이는 거예요? 나 원래 저녁 그 애- 사- 친구들 군대 갈 때도 친구 건 빠르거든요.
맞아.
<laughs> 정답. 정답 정답.
오케이.
<clears throat>
내 내 한 달 기다리는 거는 진짜 진짜 엄청 안 가는데 남의 한 달은 왜 이렇게 빨라?
어,
조심!
구 초.
그냥 별 생각 안 하니까 금방금방 가는 것 같은데, 저는?
아, 아 이게 검마에 한번 재미 들리니까 그 있어 그게.
썼어요.
음,
쉘.
윤풀이랑 나랑 똑같이 하지 않나?
응. 나 원래 한 달 빨랐는데 누가 재료 안 먹고 해가지고.
윤플님도
그래서 삐졌어?
아.
응.
괜찮아.
어, 뭐지?
오늘 텐션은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몰라.
누가 때렸어?
아니, 그건 아닌데.
아, 또 소영이구만.
일단 걔는 항상 포함돼 있지.
아, 아, 알았어.
누구, 누구?
윤플님 파티에 혜선이도 같이 가요?
<clears throat> 네. 아니요, 달, 달라요.
그러면 파티가 뭐 수십, 수십 개씩 되는 거?
진짜
해도 드릴게요.
진짜 고마 파티가 진짜 소식이야 소식해.
<laughs>
하긴 뭐 돈 천만 원이면 그냥 뭐 얘도 건마격수 쟤도 건마격수니까.
<laughs>
야야 왜 안 되냐.
바인드 걸어주세요. 오, 아파.
어디가?
시작했다.
막, 맞아야 돼요.
어 야야야 패턴. 아 해도 까였네. 씨. 맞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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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기.
어!
조심.
왜 계속 맞기야. 어 조심. 우리 풀데카 간다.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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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분 뒤에 부탁드려요.
네.
어 잠깐만 잠깐만 내 거야 내 거 쓰래 내 거. 에이씨 까였네.
아, 이거 자꾸 알면서도 맞아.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다?
원래?
뭐 있죠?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너무 늦게 죽었다 아까.
아니야, 아니야.
해도
일어나서 드릴게요.
죽을 것 같은데? 그 죽을 것 같았지만 안 죽었죠?
오이씨.
오, 오, 아, 더 까였네. 아, 얘래.
죽을 것 같은데? 죽어야겠다. 죽을 것 같으니까.
다 깠는데? 패턴.
됐다, 시작이요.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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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오씨.
죽었다.
맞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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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기.
오, 맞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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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기.
오, 오호호.
오, 오. 이씨.
아싸.
뭐야?
맞기, 맞기.
또 맞기.
맞기.
야, 지금 부대카 실화냐, 이거?
<laughs> 무슨 일이냐.
뭐지 진짜?
오늘 녹화 꼭 해라.
맞기, 맞기. 오늘 날이다, 오늘 날이다.
오늘 나온다 오늘 나온다.
<laughs> 나이스.
오늘 뭐 나온다 진짜.
<laughs>
인플 텐션 올라가겠다 곧.
예.
오케이, 뜨면 무조건 올라가지. 나 피 왜 그러냐?
힐 줬어. 오케이. 쉘 썼어요?
좋아요.
아, 집중 오늘도 오늘도 풀데카 가보자.
오, 나도 해도 있는데?
오케이, 재매도 가보자.
오케이.
네, bind 걸었어요.
오케이.
어, 저 독이에요, 오른쪽. 아, 뭐야.
아우, 조심, 조심.
야,
안돼. 뭐 끝났고.
내 데카, 씨. <laughs> 이게 맞지?
<laughs>
움직이고.
아, 뭐야, 움직였는데. 이게 맞지?
잘 하나 있어.
<laughs>
<laughs>
또 저, 저 왼쪽 왼쪽.
아야야야야, 아파.
움직이고.
와씨.
뭐야. 노란 눈 나왔었어?
음,
나 노란 눈 못 봤어. 무지성이었나봐.
조심해.
노란 눈. 저 왼, 오른쪽이요.
네.
있는?
어, 무서워. 쉘 쓸게요. 어, 도, 뭐 없어졌네?
있는?
아, 뭐야, 움직였는데. 늦었다. 이제 슬 갈아볼까?
음, 심 한번 주고.
갈게요, 저도.
어, 독, 오른쪽에 있을게요.
뭐 제가 줄일 건 아니지만 혹시 모르는 상황 대비해서.
오케이.
네. 바뀌었어요.
음, 네.
bind 타임 아닌가요? 흰눈?
아이고.
지금 걸을까요? Bind?
네.
네. 가볼게요.
심, 심, 심.
던졌고 던졌 던졌.
나이스,
때리십시오.
제발 떠라, 제발 떠라.
갔어. 아, 용풀 풀덱하다. 미쳤어.
저 칠게요, 이제.
안 때릴게요.
네, 가시죠. 어, 어, 상자
떴냐?
헤이.
떴다. 어, 예.
에헤이.
무기야?
놀금.
상자, 상자.
무기 아니야, 무기 아니야.
놀금의 상자.
야, 잘 떴다.
예.
이 정도면.
아, 방어구요?
방어구네.
오케이.
아, 이 정도면 훌륭하다.
어, 쉽다.
이억이다, 이억.
방어구 어디야? 놀궁의 방어구.
나이스.
일단 이억.
네.
풀데카, 풀데카.
오케이.